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예루살렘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통곡의 벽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밤 11시 늦은 시간인데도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정통 유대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평소와 달리 칸막이가 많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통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하는데요. 지금처럼 늦은 시간에 나와 밤새도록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볼 수 있는데요. 아직은 눈이 가려져 있지만 주님께서 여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엘룰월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현지 날짜로 지난주 8월 20일 목요일 해지고 나서부터 8월 21일 금요일 해지기 전까지가 유대력으로 엘룰월의 초하루 월삭이었습니다. 엘룰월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엘룰, 추수라는 뜻의 엘룰월 첫째 날에 모세가 시내산에 세 번째로 40일을 지내러 올라가는데요. 출애굽기 34장 말씀에서 보듯이 잘 알려진 대로 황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 이후로 두 번째 돌판을 받기 위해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가 있었던 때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처음으로 엘룰월이 언급된 곳은 느헤미야 6장 15절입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정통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엘룰월 25일에 시작되어 6일 후인 티시레이 1일에 끝났다고도 믿습니다.
그 외에도 유대인들에게 엘룰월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룰월은 마지막 달인데요. 가을 절기들이 포함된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를 하는 달입니다. 엘룰월은 유대력으로 마지막 달인데요. 니산월부터 센다면 여섯 번째 달입니다. 나팔절과 욤키푸르, 곧 대속죄일과 초막절이 있는 티시레이월 전달입니다. 티시레이월의 가을 절기들이 있기에 유대인들은 엘룰월에 이러한 절기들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또한 왕께서 하나님께서 추수하시는 들판에 계십니다라고 서로에게 웃으며 말하는 달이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왕 되시는 하나님을 쉽게 만날 수 있다고 믿는 달이 바로 이 엘룰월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엘룰월은 영혼의 내면을 돌아보는 달인데요. 엘룰월에는 자신의 영적 계좌를 살펴보고 지나간 해를 평가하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의 범죄 이후에 모세는 엘룰월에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와 함께 두 번째 돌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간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특히 유력한 시간입니다. 헤시본 한 네페시, 곧 영혼 회개의 시간을 할애하여 지난 1년간의 자신의 활동들, 생각들, 대화들을 돌아봅니다. 세 번째로 엘룰월에는 슬리콧 기도를 합니다. 엘룰월에는 용서라는 뜻의 슬리콧 기도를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슬리콧 기도들은 금식할 때 하는 특별한 기도문인데요. 엘룰월에 이 슬리콧 기도를 합니다. 스바라딤 유대인들은 엘룰월의 시작에서 속죄일까지 40일을 기도하고요. 아슈케나지 유대인들은 로시 하샤나가 시작되기 며칠 전에 슬리콧 기도를 합니다. 과거의 실패를 회개하고 미래를 위한 결심을 함으로써 로시 하샤나 곧 나팔절과 속죄일 등의 경외심의 날들을 준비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엘룰월의 유대인들은 토라 연구, 기도, 자선 활동에 더욱 힘쓰는데요. 하나님께서 한 해의 다른 달보다 저들을 더 긍휼히 여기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엘룰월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세우는 달인데요. 유대 전통에 따르면 엘룰의 히브리어 글자는 아가서 6장 3절 상반절에 보시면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라는 성경 구절에 히브리어에 나오는 단어의 두 문자어를 형성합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의미한다고 믿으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특별히 사랑스럽고 친밀한 관계를 묘사하는데요. 그렇게 유대인들은 엘룰월은 하나님의 심판을 신뢰함으로 야민 노라임, 즉 경외심의 날에 접근하도록 하나님과 이러한 친밀함을 세우는 때라고 믿으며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허락하신 시련에 접근한다고 합니다.
또한 엘룰이라는 히브리어는 출애굽기 21장 13절의 말씀의 두 문자어를 형성하기도 하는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부주의하게 사람을 죽인 자에게 도피성을 준비하셔서 피신하도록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통 유대인들은 엘룰월을 물질적인 삶의 찌듦으로부터의 도피성과 같은 달이라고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엘룰월에는 매일 쇼파르를 부는데요. 로시 하샤나, 유대력으로 새해 첫날에만 쇼파르를 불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엘룰월에 매일 아침 기도 시간에 쇼파르를 붑니다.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아모스 3장 6절 말씀대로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쇼파르 소리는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곧 오신다고 믿으며 하나님께 더 나아가도록 이끕니다. 여섯 번째로 엘룰월에는 모두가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도록 기원하는데요. 엘룰월에는 주변의 지인들이나 사람들에게 생명책에 당신이 기록되어 봉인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쓴 카드를 주거나 전화 혹은 대화할 때 이렇게 말해주는데요. 그렇게 인사함으로 서로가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길 기원합니다. 일곱 번째로 마지막으로 엘룰월에는 하루에 두 번씩 시편 27편을 낭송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기도를 할 때 정통 유대인들은 시편 27편을 소리내어 낭송하는데요. 시편 27편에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하며 시작되는데 미드라시에서 나의 빛은 로시 하샤나를 그리고 나의 구원을 속죄일로 연관해서 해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5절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는 초막절과 연관하여 본다고 합니다. 이렇게 낭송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로는 모세가 황금 송아지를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여 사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이때를 신성한 자비를 얻는 때라고 믿으면서 시편 27편을 낭송한다고 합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엘룰월부터 초막절 마지막 날인 호시안나 라바까지 암송한다고 합니다. 예, 그 외에도 보통 엘룰월 시작할 때 토라 포션으로 파라샤트 레에를 읽는데 이는 신명기 11장 26절에서 16장 17절로 하나님께서 복과 저주를 이스라엘 백성 앞에 두셨다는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이 엘룰월의 매 순간 축복인지 저주인지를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엘룰월은 예시바에서 공부하는 정통 유대인 학생들이 성공적인 학업과 개인의 성장을 위해 자신들의 하브루타 짝과 함께 더욱 토라 공부에 매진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엘룰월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력으로 새해를 맞이하기 전 마지막 달이고요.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자신을 다시 한번 정결케 하는, 그래서 대속죄일을 맞이하기 전에, 욤키푸르를 맞이하기 전에, 또 로시아샤나를 맞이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이 백성들이 이 기간에도 주님을 더욱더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밤늦게까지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이런 경건한 유대인들이 눈과 마음과 영혼이 아직 가려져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들의 눈과 마음과 영혼을 열어주시고 주님께로 이끌어 주시도록 기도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특별히 엘룰월을 맞아서 저희가 유대력으로 마지막 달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유대 백성들이 이제는 엘룰월을 맞아서 주님을 발견하는 유대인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백성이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들에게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사 이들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혼을 열어주시사 이 백성이 이제는 메시아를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영혼을 열어주시고 이들에게 성령님을 물붓듯이 부어주시옵소서. 지금 초자연적인 기적적인 역사로 인해서 이들이 이들의 진정한 유대인의 왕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는 이곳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지금 성전이 다시 회복되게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오직 유일한 성전임을 믿고 있는 이 백성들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아들 되시는 예수님 뿐이심을 이 백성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리행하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렸고 존귀하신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